안녕하세요. 따경입니다. 오늘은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일일 금요일부터 이십칠일 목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고요. 먼저 제철 신선 먹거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항생제 한돈 삼겹살과 목심 구이용으로 한 팩에 육백 그램입니다. 만 천구백구십 원인데요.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가격이고요. 행사카드는 신한, 현대, 비씨, 삼성, 롯데카드, 카카오페이가 되겠습니다. 국내산 냉동 꽃삼겹살은 전점 만팩 한정으로 만 이천오백팔십 원에 행사카드 결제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성주 참외는 한 봉에 세 개에서 일곱 개로 행사카드 결제로 삼천 원 할인되어서 구천구백팔십 원. 딸기는 신세계 포인트 이천 원 할인하고요. 봄나물 다섯 종, 미나리, 봄동, 달래, 냉이, 부추 신세계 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. 친환경 채소 여섯 종, 양파, 청상추, 적상추, 모둠쌈, 청양고추, 깻잎까지 신세계 포인트 할인 삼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제주 은갈치 금토일 삼 일간만 두미 만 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남해안 봉지굴은 백이십 그램 한 봉에 이천구백팔십 원, 델몬트 바나나 송이당 이천백팔십 원, 러셋 감자 한 봉에 일 점 오 킬로그램로 육천구백팔십 원, 태국 망고는 세 개 구매 시 구천구백팔십 원 되겠고요. 느타리 버섯은 한 팩당 천사백팔십 원, 두 팩 구매하시면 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유기농 신동진 쌀은 한 포에 사 킬로그램, 신세계 포인트 칠천 원 할인, 대왕님표 여주쌀 진상미는 십 킬로그램 한 포에 삼만 구천구백 원, 일 플러스 등급란 대란으로 삼십구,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와규 스테이크 한 팩에 이백오십 그램 만 구천팔백 원에 원 플러스 원이고요. 브랜드 한우 국거리와 불고기는 한 팩당 삼백 그램 신세계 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. 양념 닭다리살 불고기 한 팩에 팔백 그램 칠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볶음탕용 생닭은 한 팩에 일 킬로그램 칠천구백팔십 원, 양반 들기름 올리브 혼합김은 열여섯 봉 오천구백팔십 원, 강원도 산골 황태채 백 그램 칠천구백팔십 원, 간편 황태채는 백오십 그램으로 구천구백팔십 원, 국산 절단 꽃게 한 팩에 팔백 그램 칠천구백팔십 원, 절단 낙지는 한 봉에 오백 그램 만 오천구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입니다. 구운 가염, 캐슈넛, 볶음 캐슈넛 한 봉에 삼백오십 그램, 오백 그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육천구백팔십 원, 구천구백팔십 원 되겠고요. 다음은 에브리데이에서 인기 있는 상품들로 이번 주 할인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. 생활에딜 숯불 닭꼬치 두 종, 오리지널 데리야끼로 구천구백팔십 원씩이고요. 크리넥스 삼겹 화이트 비데는 삼만 사천구백 원, 삼십 미터 삼십 롤이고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일 등급 다양 훈제오리 오백 그램 만 천구백팔십 원, 대림떡볶이 삼 종은 사천구백팔십 원씩 원 플러스 원이고요. 동원 참치인 워터 백 그램짜리 여덟 개 만 사천구백팔십 원, 설탕 대신 알룰로스 with monkfruit는 한 병에 팔백삼십 그램으로 칠천구백팔십 원.
백제 쌀국수 전품목 천사백팔십 원씩이고요. 두 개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, 세 개 이상 구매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농심 봉지라면과 시리얼 행사 상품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하고요. 삼립 상쾌한 아침 우유 식빵은 삼천사백팔십 원으로 원 플러스 원, 카스 스텔라 캔 제품 칠백사십 밀리리터로 한 캔당 삼천오백 원, 세 캔에 팔천사백 원이고요. 씨제이 맥스봉 치즈와 오리지널은 팔천구백팔십 원씩 원 플러스 원입니다. 퍼실 세탁세제 리필 두 종, 그리고 용기 네 종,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. 바삭 먹태 두 종과 어포티각 두 종은 두 개 구매 시 천 원 할인입니다. 신학기 먹거리와 필수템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하림 포켓몬 피카츄 돈가스 오백 그램 구천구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이고요. 페리오 양치 세트 사 종은 팔천구백 원, 구천구백 원으로 각각 사실 수 있고요. 대림 육즙 가득 왕교자와 통새우 왕만두는 오천구백팔십 원씩 두 개 구매 시 이천 원 할인, 켈로그 컵 시리얼 사 종은 다섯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, 대림 담백한 베이컨은 사천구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이고요. 코코팜 포도와 복숭아는 한 병당 사천삼백 원씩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서울우유 테이스티 치즈 고칼슘 육천팔백팔십 원으로 원 플러스 원, 씨제이 고메 미트볼 함박 두 종, 개당 삼천구백팔십 원, 다섯 개 하시면 구천구백 원이고요. 황성주 두유 삼 종, 국산콩 호두 아몬드, 바라 약콩 두유, 고단백 두유고요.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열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. 페리오 키즈 춘식이 펌핑 치약 기획은 이백 그램짜리 두 병으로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이번 주 이십칠 일 목요일까지 준비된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살펴봤고요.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